본 내용은 수학적 지식이나 이해를 높이는 데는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다만 수학 문제를 기존 방법보다 확실히 쉽게 풀 수 있습니다. 본 방법은 시험에서 점수 올리기용으로만 사용하세요.
승현아, 오늘부터 두 사람이 움직이는 경우 해볼게.
두 사람이 움직이는 경우는 한 사람하고 달라?
화면처럼 두 사람이 움직이면 같은 방향, 다른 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고 같은 방향이라고 해도 시간차를 두고 출발할 수 있거든. 그래서 한 사람과는 다른 문제가 나오지만 사실 한 가지 개념만 이해하면 한 사람 움직일 때보다 더 쉬운 게 두 사람 문제야.
그 개념이 뭔데?
차근차근 해야지. 조금 이따 알려줄게.
실.
오늘은 두 사람이 다른 방향으로 움직이는 경우 해볼게.
같은 방향이 먼저 아니고?
다른 방향으로 움직이는 경우가 더 쉽거든. 우선 모든 유형과 변형에 대비할 수 있도록 표를 이용하는 방법 먼저 해보고 다음은 3초면 푸는 방법 알려줄게.
좋아. 이 문제 읽으면 되는 거지? 승연이와 아빠가 1600 m 떨어진 곳에서 서로를 향해 걸어가고 있다. 승연이는 분속 40m, 아빠는 분속 60m로 동시에 출발해서 갈 때 둘은 출발한 지 몇 분 후에 만나게 되는가?
칠판을 내리고 속도 문제는 먼저 단위를 맞춰야지.
그런데 문제에서 분속 몇 미터라고 했는데 모두 미터라고 되어 있는데?
그럼 이 문제는 단위를 바꿀 필요가 없어.
다음은 표를 만들어야 하니 왼쪽에 거시속을 먼저 써야지?
맞아. 다음은 위를 적는데 간단히 A, B, 화살표 C라고 할게.
A와 B는 순서대로 승연이와 아빠라면 되지?
맞아. 이제 빈 곳을 채워볼까?
그럼 A의 속력은 40, B는 60, C의 거리는 1600이겠네.
그리고 둘이 출발한 후 만나는 시간을 물어보니 X로 놓는데 둘이 이동한 시간은 같을 거야. 그래서 시간에는 모두 X라 쓰면 돼. 다음은 거리를 계산해서 적는데 맨 위로 올라가니 아래 둘을 곱해서 쓰면 돼.
그럼 A는 40x, B는 60x네. 다음은 어떻게 해?
일단 그림을 하나 그려볼게. 둘이 1600 m 떨어졌고 서로를 향해 걸어가고 각각 이동한 거리가 40x와 60x라고 했지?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40x와 60x를 더하면 1600이 돼야지.
그렇네.
그래서 마주보고 걸어갈 때는 둘의 이동 거리를 더해서 그 합이 처음에 둘이 떨어진 위치가 되면 돼.
그럼 식은 40x 더하기 60x는 1600이고 x를 구하면 16이네.
그래서 답은 16분이야.
이 문제 빨리 푸는 방법이 있다고 했지?
두 사람 문제는 개념을 하나 알아야 한다고 했지? 바로 상대 속도라는 거야.
그게 뭐야? 어려운 거 아니야?
지금은 과학 시간이 아니니 간단히 설명할게. 두 사람 중 한 사람이 멈춰 있고 다른 사람에게 속력을 몰아주는 거야.
이미 어려운데.
한 사람 속력을 0이라 놓고 다른 사람의 속력을 구하는데 더 빨리 만나는 상황이면 두 속력을 더하고 더 늦게 만나는 상황이면 두 속력을 빼면 돼.
그게 무슨 말이야?
이 문제처럼 서로를 향해 걸어가면 한 사람이 안 움직이는 것보다 빨리 만나겠지?
그렇겠지? 친구 만날 때 빨리 만나려고 서로를 향해 움직이는 경우가 있어.
맞아. 일단 이 문제만 보면 둘의 속력의 합, 즉 40 더하기 60은 100이 바로 상대 속도야.
그런데 이걸로 어떻게 계산해?
이 문제를 다시 해석하면 아빠는 멈춰 있고 승연이만 40 더하기 60인 분속 100m로 아빠한테 오는 거야. 그러면 거리 1600m를 속력 100으로 나눠 16분이 답이 돼.
어, 벌써 구한 거야?
이것을 공식으로 쓰면 서로를 향해 움직이는 경우, 즉 다른 방향일 때는 전체 거리를 두 사람의 속력의 합으로 나누면 돼.
이건 암산으로도 되겠는데?
그럼 다음 문제는 빨리 푸는 방법으로만 해볼까?
이 문제 말이지? 둘레의 길이가 360m인 트랙이 있다. 두 사람의 A, B가 각각 분속 50m, 분속 40m의 속력으로 트랙의 같은 지점에서 동시에 반대 방향으로 출발하였다. 이때 두 사람이 처음으로 만나는 시간은 출발 후 몇 분 후인가?
다른 방향으로 움직이는 트랙 문제도 둘이 가까워지는 것으로 보면 돼.
일단 단위는 모두 맞으니 바로 둘레의 길이를 둘 속력의 합으로 나누면 되겠네. 그럼 둘의 속력의 합이 90이니 360을 90으로 나누면 4네. 그러면 4분 후에 둘이 만나는 거 맞지?
잘했어. 이 정도는 암산으로도 가능하지?
너무 쉬운데? 다음 두 사람 문제도 이만큼 쉬워?
두 사람이 각각 이동하기 때문에 더 빨리 만나는지 더 늦게 만나는지만 구분하면 두 사람 속도 문제는 한 사람 문제보다 쉬워.
오케이, 기대하겠어.